부처님께서는 성불하시기 전에 육 년 동안 가장 지독한 고행을 하셨다. 인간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고행을 하신 후에 고행을 어느 순간 딱 멈추셨다. 왜 고행을 그만두셨을까? 그 이유는 바로 이것이다. 고행으로는 깨달음을 얻을 수 없다. 그러나 한 가지 의문점이 있다. 과연 싯다르타 태자가 출가 후에 과연 그 사실을 몰랐을까? 고행으로 깨달음을 얻을 수 없다는 사실을 몰랐을까? 알고 있었다. 왜냐면 성불할 보살들은 이미 지혜가 어마어마하게 크기 때문이다. 그럼 왜 싯다르타 태자는 출가 후에 일부러 고행을 했는가? 그것은 그 당시 인도의 수행 풍토 때문이었다. 그 당시 수행의 주류는 고행이었던 것이다. 그래서 대다수의 수행자들이 고행을 통해 해탈을 추구했던 것이다. 고행을 하면 죄가 없어져서 해탈할 수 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다. 바로 그 잘못된 수행 풍토를 바로 잡기 위해 일부러 육 년간 고행을 하신 것이다. 그 당시 수많은 고행자들이 있었는데 싯다르타 태자를 따라올 자는 아무도 없었다. 그 누구도 싯다르타 태자만큼 고행을 하지 못했던 것이다. 태자는 지독한 고행을 포기하신 후에 건강을 회복하시고 나서 보리수 밑에서 완전한 깨달음을 얻어 붓다가 되셨다. 성불하시고 나서 이렇게 사자후를 토하셨다. 고행은 깨달음의 바른 길이 아니니라. 만약 싯다르타 태자가 출가 후에 육 년간 고행을 하지 않고 성불하여 부처님이 되신 후에 고행은 깨달음의 바른 길이 아니니라고 말했다면 어떠했을까?
모든 수행자들이 비웃었을 것이다. 고행도 전혀 안 해본 왕자가 어찌 고행에 대해 알겠는가? 이렇게 말하며 비웃었을 것은 당연한 일이다. 그러나 싯다르타 태자는 육 년간 가장 지독한 고행을 했던 것이다. 그 누구도 흉내내지 못할 정도의 고행을 하셨던 것이다. 그래서 부처님의 저 사자후를 모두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고행은 깨달음의 바른 길이 아니니라. 왜 고행은 깨달음의 바른 길이 아닌가? 그 이유를 똑띠게 하는 게 중요하다. 깨달음이란 몸뚱이에서 오지 않기 때문이다. 몸을 괴롭힌다고 해서 나의 업장이 사라지는 게 아니란 얘기다. 몸을 괴롭힌다고 해서 깨달음이 얻어지는 게 아니란 얘기다. 깨달음은 마음에서의 일이다. 그래서 아무리 몸을 괴롭힌다고 한들 깨달음은 결코 얻을 수 없는 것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깨달음을 얻는가? 사마타와 위빠사나 수행을 해야 하는 것이다. 먼저 마음을 고요하게 하고 그 고요해진 강력한 마음을 바탕으로 모든 것들의 실상을 통찰할 때 깨달음을 얻어 해탈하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깨달음의 올바른 길이다. 바로 이걸 부처님께서 알려주시기 위해 일부러 육 년간 고행하신 것이다. 당신은 이제 부처님이 왜 육 년간 고행을 하셨는지 그 정확한 이유를 알았을 것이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알아야 할 게 있다. 이것 역시 중요한 내용이다. 고행주의. 이것의 반대가 바로 쾌락주의이다. 당신 역시 쾌락주의자일 것이다. 고행주의는 수행자들 측면이고 쾌락주의는 수행을 안 하는 중생들의 측면이다. 중생들은 쾌락을 추구한다. 감각적인 쾌락 말이다. 성적인 쾌락, 먹는 쾌락, 듣는 쾌락 등등. 그래서 중생들은 오로지 감각적인 쾌락만을 추구하는데 그것 역시 잘못된 것이다. 그 모범 역시 부처님께서 아주 잘 보여주셨다는 사실을 아는가? 부처님께서는 출가 전에 왕궁에서 모든 쾌락을 다 누리셨다. 성적인 쾌락, 먹는 쾌락, 재물의 쾌락, 권력의 쾌락 등등 최상의 쾌락을 모두 다 누리셨다. 그리고 나서 싯다르타 태자는 이렇게 강조하셨다. 감각적인 쾌락의 추구는 결국 고통만 가져올 뿐이다. 그래서 싯다르타 태자는 모든 걸 버리고 출가하신 것이다. 그래서 부처님은 이렇게 사자후를 토하신 것이다. 중생들이여, 감각적인 쾌락을 버려라. 만약 부처님께서 가난한 거지로 태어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면 어땠을까? 중생들이여, 감각적인 쾌락을 버려라. 중생들은 이런 말을 하며 비웃었을 것이다. 감각적인 쾌락을 누려보지도 못한 주제에 뭔 그런 말을 하느냐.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모든 감각적인 쾌락을 다 누려보신 후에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다. 중생들이여, 감각적인 쾌락을 버려라. 그것은 진정한 행복의 길이 아니니라.
이렇듯 부처님께서는 우리 중생들에게 양극단을 모두 체험으로써 모범을 보이신 것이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사자후를 토하신 것이다. 쾌락주의도 행복의 길이 아니며 고행주의도 깨달음의 길이 아니니라. 쾌락주의, 고행주의, 이 두 가지의 공통점이 뭔지 아는가? 그것은 바로 몸이다. 몸을 자신으로 여기고 쾌락을 누리는 것이고, 몸을 자신으로 여기고 고행을 하는 것이다. 중생들은 몸을 자신으로 여긴다. 이렇게 몸을 자신으로 여긴다면 행복도 얻을 수 없고 해탈도 얻을 수 없는 것이다. 깨달음이란 몸을 통해 얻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이다. 부처님께서는 바로 이런 걸 알려주시기 위해서 쾌락과 고행이라는 모범을 보여주시고 이렇게 강조하신 것이다. 쾌락주의와 고행주의라는 양극단을 떠나라. 그것은 행복과 깨달음의 길이 아니니라. 이렇게 부처님께서는 우리 중생들에게 깨달음의 길을 몸으로 직접 보여주신 위대하신 분이시다. 그래서 우리는 부처님께 절하는 것이다. 이곳은 불교 전문 채널 괴로움은 허구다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화면 중앙의 추천 영상을 클릭하시면 불교는 최상의 종교이다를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